처음에 나온 거는 칠십육 년도에 주재원으로 나왔었지, 지사원. 그래서 이제 그 삼 년 동안 근무하고 본사 들어갔다가 팔십일 년도에 나와가지고 이제 독립을 했죠. 그러니까 독립을 했고. 아이엠에프 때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. 여러분 굉장히 힘들었지. 그 당시만 해도 이제 구십칠 년도에 홍콩의 그, 홍콩이 굉장히 그 구십칠 년 이전에는 붐을 일으켰는데 특히 무, 금융계가, 금융계가 한, 홍콩에 나와 있는 금융계가 한 팔십여 개 돼 있었어요. 그 당시에는 굉장히 그 한국, 홍콩 한인사회가 활발했죠. 특히 저 토의학원 같은데 너, 저, 그 한국어 배우려는 그 학생들도 많았고, 그 다음에 케이아이에스, 저 한국, 뭐야, 그 한국 가정도 굉장히 한국 국자도 잘 됐었는데, 아이엠에프 하면서 그 금융기관이 거의 다 주재원들이 많이 들어간 거예요. 거의 다 들어갔지. 그냥 힘들었지. 그때 뭐 한국 국자들 아주 힘들었고, 여러 가지 힘들었죠. 토야. 그랬어요. 아이엠에프를 몇 년 이에 겪으면서 이천삼 년도에 사스가 왔거든. 하루에도 열 명, 이십 명 막 이렇게 사망을 한 거야. 그리고 뭐 거기에 마땅한 치료제도 없고, 그리고 홍콩의 병원이 거의 풀로 찼어요. 그래서 복도까지 찼는데 이게 전염성이 있기 때문에 그때 또 한국 분들이 아이엠에프 한 이, 삼 년 겪고 안정될 만 했는데 사스가 터져가지고 또 그때 많이 또 들어갔지. 어? 그리고 그때는 뭐 그 사스가 굉장히 전염성이 강해가지고 아주 심각했어요. 그때 이제 제가 한인회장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뭐 다른 게 없었어요. 그때 뭘 했냐면 이 마스크를 만들어준 거라. 이게 호흡기로 해서 호흡기에서 이제 그 각 가정에 화-, 마스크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필요한 사람, 그 다음에 장갑 뭐 이런 거 전염 잘 안 되게끔 하는 그런 거에 좀 신경을 썼어요. 사스 때 홍콩의 경제나 모든 게 이렇게 위축돼 있을 때 홍콩 상공회가 주가 돼가지고 I love Hong Kong이라는 그 이벤트를 열었어요. 그 저기 타임스퀘어 앞에서. 어? 그래서 이제 그 예를 들어서 홍콩이 안전하다 이런 그걸 갖다가 대외적으로 홍보하기 위해서 홍콩의 government official도 참석하고 저 홍, 한인회 상공회 임원들도 참석해서 그 열었던 거. 그래서 그게 그 당시에 홍콩 정부로부터 굉장히 많은 좋은 호평을 받았죠. 호평을 받았지. 제가 한인회장을 사 년을 두 텀이죠. 이 년씩 두 텀을 했는데 제가 이제 그, 저, 제 한인회장 시절에, 물론, 아, 우리 국제학교가, 한국 국제학교가 빌딩이 두 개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종전에 하나밖에 없었거든. 신, 저, 구관. 그런데 우리 한국 국제학교는 세계에, 세계에 있는 구, 어느 한국 국제학교가 다르게 한 지붕에 두 학교가 있는 거예요. 한국 학교하고 영어 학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. 근데 그 당시만 해도 빌딩이 하나니까 예를 들어서 일 층은 영어 학교, 이 층은 한국 학교, 삼 층은 영어 학교 이런 게 한 빌딩에 그, 그 다음에 또 예를 들어서 시작 시간도 다르고 끝나는 시간도 다르고 뭐 그냥 복잡했죠. 근데 그때만 해도 참 그 학생 수는 빌딩을 질 만큼, 하나 빌딩을 더 질 만큼 학생 수가 모자랐는데 그래도 미리 지어놔야지 학생 수가 늘 경우에 받을 수가 있다 이런 생각해서 했는데 그때 뭐 사실 우리 공관장이나 공관장님이나 주재원 그다음에 교민들 이게 다 합심해가지고 그래도 또 신축할 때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많은 도움을 주고 교민들 도움이 있었지만 증축할 때도 또 그렇게 많이 도움을 받고 그 증축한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 정말 어 여기 여러 국제학교가 많지만 내놓을 수 있는 한국 국제학교도 거기에 대열에 낄 수 있는 학교가 됐다. 이런 게 어 좀 그렇게 자부심을 갖죠. 근데 사실 그게 누구의 혼자 힘으로 되는 게 아니고 다 뭐 주재원, 공관, 무슨 한인회, 한인사회가 다 이게 한 몸, 한, 한 마음이 돼서 한 건데 앞장서서 한 게 이제 한인회가 앞장선 거죠. 한인회장, 부회장 뭐 이런 식으로. 뭐 오십 년도 있고 육십 년도, 칠십 년도 있잖아요. 이게 사실, 아, 현 집행부의 열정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. 이게 쉬운 일 아니잖아요. 칠십 년 편찬사도 내고 뭐 이 사람 저 사람 만나서 얘기도 들어봐야 되고 또 현재 무슨 뭐 그 행사를 이벤트를 하려면 뭐 좀 즐겁게 하기 위해서는 뭐 가수들도 좀 불러야 되고 뭐 이 보통 일이 아니거든. 그 이런 걸 갖다가 그 한인회가 주도해서 하고 또 이거 선전하고 거기에 관심 있는 사람이 또 서포트 해주고 이래야지 한인사회가 이렇게 한인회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단합되고 화합된 모습이 되는 거죠. 어? 우리 그 한인 회장들이 이렇게 생존하신 분 다 모였고, 뭐 또 서울에 가신 분은 뭐 빼고 그래도 지금 아홉 분이 계속 이렇게 해서 다 의견을 하고 의견 개진해보고 제일 한인사회는 학교를 제일 잘하시는 분들 아니에요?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. 그렇다고 해서 뭐 그런, 그런 의견으로 무슨 현 한인의 집행부를 갖다가 뭐 강제해서 이렇게 이런 건 아니거든. 그냥 그렇게 해서 아, 지금 이렇게 하고 있구나 이렇게 하면 관심을 가져주는 거죠. 그리고 필요하다면 조언도 해주는 거고. 그래서 나는 그게 굉장히 그 외국에, 외국의 한인회로는 이 홍콩만의 그 독특한 장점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. 많은 분들이 홍콩 한인회에 대해서 잘 모르고, 또 잘 모르고 또 바쁘시니까 생각 안 해요. 뭐, 뭐 관심을 안 가져주신 경우도 많은데 앞으로 그 한인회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협조해 주시고 많이 격려해 주시면 우리 한인 사회가 한인회를 중심으로 해서 더욱더 그 성숙되고 화합된 모습으로 이게 발전해 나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